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우에노역에 있고 지금 가마쿠라로 가려고 합니다. 와, 사람 많다. 요코하마 바로 다음 역에서 환승하는데, 와, 요코하마 가는 중국인들 진짜 많더라고요. 물론 일본인도 많은데 중국인이 거의 일본인보다 많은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와, 진짜 생각보다 너무 금방 도착하는데? 오, 어, 이쪽으로 가볼까? 오, 여기 뭔가 잘 되어 있는데? 아씨, 여기 <laughs> 고로케 좀 비싸다. 먹을 거 많은데? 일본도 탕후루 인기 많구나. 아, 여기 고마치도리. 아, 여기구나. 진짜 역 바로 앞에 있네. <laughs> 사람 많은 거 봐. 아이고 귀여워. <gasps> 여기 뭔데? 음. 아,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オレンジですか？はい。 음. 음. 아, 별로다. 개인적으로 과일 말린 걸 좀 안 좋아해서. 아, 액세서리 직접 만드는 데구나. 아, 여긴 진짜 이것저것 많다. 아이스크림이요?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어, 어, これ、あ、名前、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これ、これ、これ、お一つ、はい。はい。 오, 이렇게 덮는 거구나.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좋은데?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처음 먹어보는 조합이라서 어우, 좀 어색하긴 하다. 아, 이거 아직도 있구나. 와, 여기도 크레페 집인데, 이야, 사람 진짜 많네. 와, 여기 맛집들이 진짜 많은가 본데? 이거 부처빵인가? こんにちは。
どうぞ。じゃ。
어, これ何ですか？
えっと、 pork onion です。メンチ。
豚？
豚。
これは？
これ、チキンカレ
あ、チキン。こ、これは？
ー。えっと、ポテト。
あ、ポテト。あ、これは？
これはビーフと牛。
<laughs> あ、牛？牛、あ、牛カツひ一つと、어,豚一つお願いします。
一つ。ろっぴゃくえんです。
あ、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座ります。
아, 大丈夫ですか?
あ、どうぞ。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돼지 먼저. 이거 고기 맞나 이거? 너무 으깨 놓은 것 같은데? 감자 같은데 이거. 근데 맛있긴 하다. 이번엔 소고기. 음. 육즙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맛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일본의 고로케는 어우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이야, 씨. 이거 뭐야? 어, 여기 좋다. <laughs> 전철역에서 멀지 않은 곳에 뭐 이런 게 다 있냐? 어, 뭐야, 결혼식이야? 와, 씨, 이렇게 관광객이 많은데 아, 결혼식을 하는구나. 아, 이야, 분위기 좋다 진짜. 산책하기에 딱이네. 와, 씨, 겁나 크다 이거. <laughs> 이야, 씨, 입 벌리는 거 봐, 씨. 믿을 거 없어 임마. 나도 못 먹고 있는데. 아, 진짜 얘네들은 사람을 전혀 무서워하는데? 야, 임마, 이 새끼야. 어디 가는 거지? 단체로? 밥 먹으러 가나? 가운데 인도로 하고 양 사이드에 차도. 더운데 이거? 밥 먹으려고 하는데 관광지라 싸진 않구나. 여기는 골목골목 맛집이 많나 보네. 그럼 메인 거리만 먹을 게 있는 게 아니라 골목으로 들어오면 밥집이 많네. 그냥 간식거리들로 먹자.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 크기는 크다. 음, 문어가 쫄깃쫄깃하게 맛있네.
안녕. 안녕. 얘 생긴 게 왜 여우처럼 생겼냐? 이제 보니까 여기 가마쿠라가 사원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가마쿠라에서 제일 오래된 사원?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가까워요. 사원들이 전부 다 근처에 있더라고. 야, 사원 진짜 많구나. 아, 그냥 내가 가려는 데는 여긴 아니고 묘혼지라고 하네요. 어, 여기 유치원이야? 이런 유치원은 또 처음 보네. 야, 여기는 사람이 확실히 별로 없다. 여기가 산속에 있어서 나는 더 괜찮은데? 햇빛도 없고. 어, 웨딩 촬영인가? 여기 사진 찍는 사람들이 되게 많네. 여기도 웨딩 사진. 근데 바로 옆에 이런 묘비들이 있는데 <laughs> 옆에서 웨딩 사진을 찍는다고? 어, 여기 또 찍네. 여기 약간 웨딩 사진 스팟인가 보네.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긴 했네. 확실히 처음 갔던 곳이 더 예쁘긴 한데 여기가 더 시원하긴 하다. 숙소에 짐만 맡기고 딴 데로 또 가려고 하는데, 아, 여기 거리가 진짜, 여기도 진짜 작은 도시구나. 어, 여긴데 카페랑 호스텔이랑 같이 하는 데라고 하네요. 아, すいません。
はい。
ホステル予約しますけど。
はい。チェックインの時間はよじからになっておりますけれども。
あ、はい、荷物はここで。
はい。ああ、荷物はとりあえずそちらの方に置いていただいてもよろしいですか？
あ、ここで、えあ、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どこからですか？韓国。
あ、はいはい、韓国です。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今はこちらですよ。
はい。
鎌倉駅に行って、ここに入ると、
はい。はい。 이번엔 슬램덩크의 배경이 됐던 그 철도 있죠, 철도. <laughs> 그 유명한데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아, 원래는 갈 생각이 없었는데 어, 시간이 좀 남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만화를 별, 진짜 많이 안 봤거든요. 유명한 만화들 뭐 원피스, 나루토, 뭐 원펀맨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진짜 유명한 만화들 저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슬램덩크는 그래도 다 봤던 것 같아요, 어릴 때. <laughs> 아, 귀여워. 아니, 티켓을 사려고 하는데 지하철역 이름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laughs> 위에 보면 에노덴이라고 써져 있는 게 있어요. 여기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가마쿠라 코코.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씨, 내리는 사람도 진짜 많네. 너무 많으니까 반대쪽으로 내리는 거 봐. 여기 전철은 꽤 오래됐는데? 선풍기에다가 그냥 문도 열어놓고. 오, 여기 뭐야? 사람들 많이 내리네? 아, 여기 굳이 슬램덩크 거기가 아니더라도 핫플이 되게 많나봐. 뭔가 딱 봐도 이쁜 동네야. 아, 저쪽에 섬이 에노시마인가 본데? 아, 여기가 고등학교 역이라는데 고등학생 하나도 안 보이네. 아우, 눈부셔. 근데 경치는 좋다. 나오니까 바로 있네 여기. 야, 씨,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여기서 보면 좀 슬램덩크 같나? 야, 중국인 많다고는 들었는데 이렇게 많을 줄이야. 아씨, 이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 오토바이족들이 좀 많네. 와, 그래 저거 오토바이 간지다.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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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laughs> 야, 저거 좀 간지난다. 야, 씨, 안에 사람 꽉 찬 거 봐. 와, 근데 이거 전철이 이렇게 바로 옆에 다니면 사고도 안 나나? <laughs> 뭐야, 바로 옆에 집 들어가는 입구야? 여기도 집 들어가는 입구 같은데? 오, 시- 신기하네. 야, 전철역도 진짜 옛날 스타일이다. 이 좁은 도로에 차 많은 거 봐. 어, 씨, 이 와중에 차 멋있다. 저 벤츠야, 벤츠. 이야, 씨, 경치 죽인다. 어, 근데 여기 앉은 사람들 좀 위험한데? <laughs>
我长得台湾人没那么 care，但我们中国人超 care，对中国人都很
야, 좋네. 어, 여기 보면 전문 사진 기사들이 있어. 사진 기사들이 있는 곳이 사진 스팟이야. 음, 여기 이렇게. 여기는 진짜 구석구석 분위기 좋은 데가 많네. 여기 밥집인가? 밥 먹을까?
음, 아, こんにちは.
お食事ですか？
お食事。
食事。 Meal?
어?
Meal or cafe?
ミルください。
はい、お食事。
はい。はい。
日本語で大丈夫ですか？英語と韓国語も。
어, 어, 韓国語。
韓国語、はい。
아, 韓国語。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どうぞ。
고등어 미린구이? 미린구이가 뭐야? 여기 싸진 않다. すいません。
はい。
あ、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
一つ、みりん、はい。
はい。
卵は出して。
卵、あ大丈夫です。はい。
はい。じゃあ中どうぞ。
あ、はい。
はい。母さん、みりんソル。
이야, 씨. 뭐 한정식 뺨치는데 이거?
那其实서울에 조금 더 가야 돼.
음, 맛있다. 여기가 알고 보니까 전철 보면서 밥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당이더라고. 왠지 낯이 익다 했는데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 아우 씨, 이거 <laughs> 너무 빨리 어두워져서 그냥 전철 타고 가야 되겠는데? 아씨, 걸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보면 다섯 시 이십 분밖에 안 됐거든요. <laughs> 씨, 이렇게 빨리 어두워진다고? 이야, 씨, 입구 봐. 이거 티켓? 어, すいません。す、すいません。このチケットは、これ大丈夫ですか？ 그, 그, 이게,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티켓 넣는 공간이 없어. 저는 숙소 근처에 도착했고요. 어, 가마쿠라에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